정력 재료도 쓰이거든요. 발기부전에 쓸 수 있어요. 그렇다면은 젊은 사람, 나이 든 사람. 젊은 사람 발기부전이 어딨어. 그러니까 기침도 하지, 소변도 문제가 생기지, 정력 감퇴되지, 기억력 떨어지지. 나이 든 사람한테는 딱 좋은 약 중에 하나예요. 약초 배우시는 분들과 함께 현장 학습하고는 중인데요. 여기는 약초원입니다. 약초가 이렇게 덩굴성인 것들은 이런 지지대를 이용해서 지금 갖고 놓고 있는데, 소개할 약초는 오미자. 근데 오미자 여러분 야생에서 본 적 있어요? 야생에서.
네.
제가 엊그제 홍천을 갔는데 야생하는 오미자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출연자에게 나 오미자 가을에 좀 익었을 때 찍으러 올 수 있게 좀 도와달라 했더니 굉장히 많이 좀 군집한 데를 알고 있다고 가을에 찍을 생각인데요. 이 오미자는 다 아시는 약초잖아요. 근데 어떤 효능이 있는지를 여기 좀 정리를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효능 설명하기 전에 오미자를 사용하는 방법, 어떻게 사용하는 게 효과적일까? 자, 오미자는 이제 여러분 입장에서 물에 달여서 드시나요?
그 술에 많이 담그는.
아, 술에 담가서 먹는다. 근데 그렇게 되면 오미자가 5가지 맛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무슨 맛을 많이 느끼시죠?
신맛.
신맛을 많이 느끼시죠. 근데 5가지 맛은 신맛 외에도 신맛, 단맛, 짠맛, 매운맛, 쓴맛 이렇게 5가지 맛이 나와야 되거든요. 다 못 느끼시잖아요. 근데 오미자를 여러분이 드시는 방식대로 드시면 신맛과 단맛은 느낄 수 있어요. 그런데 나머지 쓴맛, 매운맛, 짠맛은 못 느낄 거예요, 아마도. 그러면 이 세 가지 맛은 어디에서 기인될까? 씨에서 기인돼요. 오미자 그 과육 안에 있는 씨앗, 이 씨앗의 그 효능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깨가지고 사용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오미자의 약효를 다 노리려면 그냥 술에 담그시는 것도 추천할 수 없고, 효소도 좀 그렇고, 어떻게든지 깨가지고 말린 거를 깨가지고 활용하시는 거를 추천한다는 거죠.
차로 끓일 때도
차로 끓일 때도 깨가지고 하시는 게 좋은데, 그러면 맛이 좀 이상해지겠죠. 그러니까 약으로 드실 거라면 맛을 생각하시는 거를 좀 포기해야 될 수도 있는 거죠. 방법은 그렇고요. 오미자 어떤 효능이 있을까요? 여러분 아시는 거. 여름에 갈증 해소로 드신다. 이것도 틀린 말은 아니지만 피로회복도 틀린 말은 아니에요.
기침.
맞아요. 기침이라는 말이 먼저 나와야 돼요. 오미자의 첫 번째 효능을 기침 없애는 약으로 알고 계시는데, 오미자가 신맛이 그래도 주잖아요. 그러면 아까 우리 배울 때 바디나물 뿌리도 기침을 없애고, 사실 도라지도 그 효능이 있을 테고, 뭐 배도 그 효능이 있을 테고 등등이 있는데, 그러면 이 오미자는 어떤 쪽으로 이해를 해야 될까? 똑같은 기침이라고 하는데 기관지 확장증처럼 그런 기관지 확장증은 아니더라도 나이가 들면서 여러분 다 몸에 어떤 탄력이 없어지지 않아요? 여러분 다 보니까 주름도 많이 생겨 있네요.
탄력이 없어지잖아요. 그러면은 기관지도 탄력이 없어질 것 같지 않아요? 옛날처럼 쌩쌩하진 않겠죠. 그러면은 그 탄력을 회복하는 데는 신맛이 필요해요. 그게 오미자예요. 그렇다면 이 오미자를 써야 될 기침은 젊은 사람, 나이 든 사람? 나이 든 사람. 그런 쪽으로 이해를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서 그러면 급성, 만성? 만성이겠죠. 그러니까 이런 쪽으로 이해하시는 게 좋아요. 아까 도라지는 급성이라고 그랬죠. 이거는 만성. 특히 이 오미자의 기침의 특징은 뭐냐면 저녁에 밤에 심해져요. 왜 그럴까요? 기능이 떨어진 사람들에게 약간 수축을 줘야 되는 그런 경우잖아요. 활동할 때는요, 나이 들어서 기능이 떨어졌다 하더라도 활동을 하면서 그 활동력에 의해서 좀 좋아지는 경향이 있어요. 하지만 자리에 누워버리면 모든 기능이 신진대사가 떨어지는 타이밍이잖아요. 그러면 기관지가 이완되고 약해져 있는 그 상태가 좀 더 뚜렷하게 나타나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밤에 기침을 하고 낮에 활동을 하면 좀 낫다 하면은 오미자를 써야 되겠다라고 생각해야 될 수도 있는 거죠. 두 번째 효능은 이게 또 수축을 시키는 효능이 있기 때문에 소변 쪽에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요실금에 쓸 수 있는 약이고, 요실금이 아니더라도 소변을 너무 자주 보는 경향이 있는 사람들에게도 오미자를 추천해야 되는데, 다시 한번 오미자는 약간 이완되어 있는 탄력이 떨어져 있는 조직을 수축시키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젊은 사람이에요, 나이 든 사람이에요? 그럼 젊은 사람이 방광염 걸려서 소변을 너무 자주 본다. 이거 오미자가 해당돼요, 안 돼요? 안 된다고 얘기하셔야지. 그런 경우는 감염성이죠. 감염성이거나 또 다른 원인이 있겠죠. 이거는 나이가 들어가지고 여러분처럼 기능이 좀 떨어지고 뭐 그런 사람에게 쓴다니까요. 그러면 오미자가 정력재료도 쓰이거든요. 발기부전에 쓸 수 있어요. 그렇다면은 젊은 사람, 나이 든 사람? 젊은 사람 발기부전이 어디 있어? 그러니까 나이 든 사람한테 쓰는 거예요. <laughs> 그렇죠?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요. 오미자는 나머지 세 번째 효능이 뭐냐면 뇌예요. 기억력 감퇴에 쓸 수가 있어요. 이것은 옛날 사람들이 많이 썼던 영역은 아닌데 요즘에 이제 실험실에서 나온 결론을 보면 기억력 감퇴에 쓸 수 있는 쪽으로 나와요. 근데 정말 여러분이 기억하기 좋게도 기억력 감퇴는 젊은 사람, 나이 든 사람? 나이 든 사람. 나이 들면 문제가 많이 생겨. 그러니까 기침도 하지, 소변도 문제가 생기지, 정력 감퇴되지, 기억력 떨어지지. 그러니까 오미자 나이 든 사람한테는 딱 좋은 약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아까 처음에 물어봤을 때 갈증 해소의 오미자 또는 피로회복의 오미자, 틀린 말은 아닌데 갈증 해소는 젊은 사람도 필요하고 피로도 젊은 사람도 필요하지만 이 세 가지 효능은 나이 든 사람한테 초점이 좀 맞춰져 있으니까 그렇게 기억하시는 게 좋겠죠. 자, 오미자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재밌죠? 예. 자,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약초방송 구독하시죠? 네. 좋아요도 하시죠? 네. 우리 시청자 여러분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상생하는 길입니다. 저도 이렇게 목이 아프면서 강의를 하지만 약초방송이 잘 돼야 여러분도 건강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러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 광고 시간입니다. 아주 짧게 할게요. 제가 약초를 가르치면서 자부심을 얻는 거는 뭐냐면 배우신 분들이 너무 좋다는 거예요. 어떤 게 좋나요?
제 동생이 여름에도 그 전기장판 깔고 있었는데 그 약 먹고 나서 저랑 같이 제주도 여행 갔다 왔어요.
아, 정말 좋네요.
우와.
자, 또 어떤 게 좋아졌어요?
교수님 추천해 주시는 약을 먹고 어지럼증이 심했는데 너무 좋아졌어요.
네.
지금 팔팔 날아다닙니다.
<laughs> 또 있어요?
허리 디스크가 있었는데 교수님이 추천한 약 먹고 굉장히 좋아졌어요.
디스크.
예, 저는 피부가 안 좋았었는데 백지연고 바르고 다 좋아졌다고.
예. 약초를 배우면 실생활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가 약초 교육하는 거 안내해 드릴 테니까 이 번호로 연락하셔서 약초 배우고 싶다. 10주 강의고요. 비대면 강의입니다. 핸드폰, 컴퓨터로 강의 들을 수 있고요. 그리고 가끔씩 저하고 이렇게 산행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바로 연락하시기 바랍니다.